요구하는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오만 명 이상이 동의해 국회 상임위에 상정되었다. 십이일에는 박홍근 국회의원이 소싸움을 동물학대 예외로 인정한 법은 생명존중의 헌법 정신과 충돌하는 시대착오적 법이라며 전통 소싸움 경기에 관한 법률 폐지와 동물보호법 개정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했다. 현재 소싸움 대회를 개최해온 열한 개 지자체 중 내년도 예산을 편성한 곳은 진주시, 창원시, 의령군, 창녕군 등 경남 네 곳뿐이다. 의령군은 기존 연 이 회 대회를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 회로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열한 개 지자체 중 나머지 여섯 곳은 미편성, 보은군은 미확정 상태다. 코로나십구 이후 대회를 중단한 정읍시, 완주군, 김해시, 함안군은 사실상 소싸움이 폐지된 상태, 상태이다. 이는 동물학대 논란 속에 더 이상 대회를 추진할 명분이 없음을 지자체 스스로 인정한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올해까지 대회를 열었던 대구 달성군도 이천이십육 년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으며 보은군도 신중하게 검토 중이라며 예산 배정을 미루고 있다. 진주시는 이천이십삼 년 칠억 칠천만 원, 이천이십사 년에 칠억 천백만 원의, 어, 소싸움 관련 예산을 사용했다. 이는 소싸움 상설 경기장을 운영하는 청도군 다음으로 많은 금액이다. 같은 해 진주시의 동물보호 및 복지대책 예산이 구억 삼백만 원인 점을 고려하면 소싸움이 폐지되어 약 칠억 원이 동물복지 정책으로 전환될 경우 진주시는 앞으로 동물 친화도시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진주시가 더 이상 살아있는 생명을 학대하는 소싸움에 혈세를 낭비하지 않기를 촉구한다. 생명을 존중하는 진주시로 나아가길 바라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구호 마지막에 세 번 재창해 주십시오. 하나, 진주시는 소싸움 예산 편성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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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진주시의회는 소싸움 예산을 전면 삭감하라. 삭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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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진주시의회는 소싸움 지원 조례를 폐지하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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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진주 소싸움 대회 폐지를 원하는 시민 모임 동물학대 소싸움 폐지 전국 행동.
예, 마무리 발언.